나는 진짜 굶어 죽진 않을 거야. 와.
내 머릿속에 성역이야. 당신이 떠나고 이 새끼 수집 작업은 하지 않겠다. 잘 돼선 기쁘게 날려보내줄 거고 바닥을 긴다고 해도 쪽팔려 하지.
내가 날이 푹하다. 봄이 오나 봐.
오겠지. 봄도 오고 여름도 오고 겨울도 오고. 어려서 일기장 읽어봤는데 깜짝 놀랐잖아. 내가 기억하고 있던 어린 시절에
굉장히 좋은 날 태어나셨네요. 그럼 혹시 죽는 날은 언제세요?
결제 완료되었습니다. 영수증과 라카키를 변기에 대고 화면의 그림과 같이 전원을 켜진 후 자동으로 닫힙니다. 절대로 닫지 마세요.
근데 남자들이 잘 모르는 게 우리 셋 중에 제일 여성스러운 게 혜련이야. 정말 애교 많아. 제일 여성스러운 게 혜련이.
하나만 하나만 하나 부탁할게. 이거 있잖아, 이거 있지, 이거 다가오는 거 이거 있지. 너 그것만.
저는 이분과 함께.
아, 이거 재밌겠다. 황제파 후보. 이 사람 잘한다.
가나가나 부르는 쇼츠가 60만이가 70만이야 조회수가.
이거 하나 사야지.
이거 화려합니다.
야, 수영복 바지 나 없어 바지가.
이런 색깔이 더 바다 왔으니까 좀.
어, 그럴까?
하얀색 하고 있는.
보라는 거?
이게 뭐야?
이거 거품 방울.
안 들어가. 어, 들어간다. 어머. 아씨, 갖다 줘야 되네, 진짜.
아, 물 다 샜어. 물 또 새는 거 아니야?
운송장을 출력한 운송장은 택배 물품에 부착한 후 꼭 카운터에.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온수매트 쓰고 있는데 온수매트 그 본체랑 그 연결하는 선 사이에서 물이 새가지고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와, 진짜 대박이다. 등치는 저렇게 큰데.
어.
아씨, 너무 많이 먹었는데. 아니야, 다 먹고 일어났는데 네가 해시 브라운을 5개 보니까 좀
누가 해신 아니,
5개를 한꺼번에 먹고.
다 좋은가 봐. 어제 민속 공연도 재밌었고.
예, 계속. 너 집 나와 있으니까 좋아.
나 이렇게 돌고래 말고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이게 진짜 가까이서 보기 처음이야.
너무 행복해.
무슨 일 있었어요? 울었어요? 오. 야, 근데 이 소리가 되게 멋있다. 오, 이게 사람 환영하는 나무야, 나무.
이 칼로 찍는 거 되게 힘들걸? 그럼.
Coconut juice finish, man. Next. Yeah, old coconut. 근데 old coconut은 아유, 언제까지 정말. 야, 너.
아, 진짜 맛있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대충 썰어도 돼, 대충 썰어도 돼, 대충 썰어도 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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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사과 먹듯이 먹네.
웬 샌드위치를 만든다? 아!
만들었어, 현경아, 여기. 너 거 귤 좀 가져가.
언니!
응?
뭐야? 이거 언니 주려고 하나 가져왔는데.
<laughs> 아, 우리 귤 통한 거야?
어.
야, 언니는 저렇게 많이 주는데 너는 고작 한 개야?
한 개 남아서 하나 가져왔어.
알았어, 정부를 줬다 생각할게.
어.
아, 난 추워가지고.
난 지금 딱 좋아, 날씨가.
아, 진짜 나 맨투맨 입고 있어.
너무 좋아.
너무 힘들어, 나도. 너만 힘들어, 내가 더 힘들어.
나가기가 그렇게 세상 그래가지고.
소주만 탄 거야?
아니, 맥주야.
갈비 익는 동안 맥주만 한 병 다 먹겠다.
조금만 있으면 먹으면 될 것 같아.
나 배고파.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단 말이야.
나돈데.
일단 하나만 자를까?
어. 자르면 녹아. 아, 너무 식어.
아, 또 모였다, 또 모였다. 또 모였다. 아, 저기 오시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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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루에 5번씩 갈아입어.
언니, 그래도 내 원피스 못 당할걸? 야, 원피스 입지 마, 제발. 아, 제발.
남자들이
이게 가늘어져. 이게 가늘어졌어.
진수도 머리카락이.
가늘어졌어.
아니, 뭐 스프레이를 이렇게 많이 뿌리고 있어.
왜냐면 바람 불어.
뭐야, 왜 반밖에 없냐?
맞아. 아, 다 왔나 본데? 왔다. 미슐랭 레스토랑. 나이스. 맛있겠다. 아니, 뭐 이렇게 들어가도 상관없는 거죠?
그럼요.
괜찮습니까?
저희 스타일이래.
이렇게. 아니, 내가 먹을 거니까.
식감은 멸치볶음.
그래? 나 처음 먹어봐.
식감은.
아, 쏙담, 쏙담, 쏙담.
다들
아까 그거 너무 맛있어서.
돌았어.
다리 좋아. 김치도 맛있다. 아우, 어휴, 죄송합니다.
아, 엄청 맛있네. 아이.